내가 볼 때 100?
안녕하세요. 구독만 먹고 사는 한팬입니다.
아, 진짜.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laughs> 왜 너 오프닝 맨날 뺏어요? 제 건데? 여기서 태어났죠?
네.
아, 여기로 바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
아, 진짜로?
네네.
아, 기억난다, 이거.
아니, 하루 이틀 하시나?
네, 하루 이틀 하는데요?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아니, 이 말 몇 번째야?
<laughs>
어, 뭐야?
비 오려고 그러나 보다. 오네?
<laughs>
당연한 말 죄송하고요.
그럼 뭐합니까? 우리 엔딩인데. 안 그렇습니까?
맞아.
비 와봤자야.
오늘 엔딩이야. 오늘 이거 지울 거야.
맞아, 엔딩이야.
제어판에서 삭제할 거야.
맞아.
저기 혹시 지금 싱크홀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거 아니죠?
이걸, 아, 여긴 아니고, 이걸 기준으로 뒤로 쭉, 앞으로 쭉.
저 아는데.
아, 그쪽이에요?
네. <laughs>
근데 말을 안 써요.
아니, 더포레스트 하루 이틀 하세요?
하루 이틀 안 돼요?
저도 그래요.
<laughs> 아니, 무한반복이잖아요.
<laughs> 아니, 그 사이가 정확하게 그 사이가 아니고 약간 그러니까 내 말은
네. 빠움! 한 생명이 죽었는데 웃겨요? 아니, 그걸 왜 들어요? 아예 <laughs> 내려놔요.
당신이 죽인 생명입니다.
<laughs>
아, 와! 아, 잠깐만.
<laughs>
하와이.
형, 잘 보세요.
아니, 모범사를 보여주세요.
여기서 따! 아,
죽었어?
됐다. 될 것 같은, 될 것.
죽었어? 어떻게 됐어?
살려주세요.
클라이밍 도구 꼽는 곳은 없는 것 같고. 죽어서 살았어?
재시작! 고! 아, 집 바닥을 만들라고요? 이어서. 말이 되는 소리라세요. <laughs> 이어서 그걸 어떻게 해요?
<laughs>
<laughs> 아, 이어지나?
다리를 만들 수가 있어?
그럼 다리 만들 수 있어요, 진짜로? 만들 수 있으면 바로 하지, 진짜.
난 지금 그 하나의 목수야. 힘내야죠, 여러분. 오늘 끝내야 되는데.
아, 이거 쑥 빠지네. 다 짓기 전에. 내가 볼 때 된다, 이거. 형, 엔딩을 향해서 고! 여러분들 엔딩에서 봐요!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살았니?
배드 엔딩이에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그러면은 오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나도 한번 가보긴 할게.
오케이. 형 끝에서 점프하면 점프 안 돼요.
점프했어, 나는 지금.
오케이.
어?
어? 대면 저 살려줘! 대면! 됐음?
다시 껐다 켜. 껐다 켜, 껐다.
아.
이렇게 한 번만 더 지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야, 이거 하나만 더 짓자. 거의 100%야. 이거 되면 100%. 봐봐. 저거 되면 100%야, 그냥.
야, 이거 좀 인정 각 나오긴 한데.
<laughs> 저거 되면 100%라니까? 뭐 따질 게 없어.
인정.
바로 중앙으로 가는 거야.
저 진짜 인정. 일자 인정. 야, 미쳤네. 이게 있네?
<laughs> 야, 저게 되면은.
아, 저기 있네.
야, 이거 안 되면 진짜.
이게 안 되면 이제 주작이다.
출발.
됐다. 여러분 됐어요.
됐어요?
아, 진짜 게임 개 같아서 못 해먹겠네. 가자. 엔딩으로. 됐다, 됐다.
가자!
이거 무조건 됐다.
점프!
이미 됐다, 이미 됐다, 이미 됐다.
오! 진짜 됐어?
네네, 이미 됐어요, 형. 물이 아니야.
그렇지! 야, 제대로다.
엔딩으로
가자!
고! 됐다, 무조건 됐다, 무조건 됐다.
그렇지, 점프 잘했고.
점프 완전 좋고 지금.
한팬이 가는 거 보고. 오, 야, 완전 가운데로 가네. 죽었어?
아, 됐다, 이번에 됐다. 아.
이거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 형고, 형고.
간다, 한팬아, 나 간다. 나 받아줘, 받아줘.
오케이, 오케이.
점프! 우와!
점으로 보여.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온다. <laughs>
야, 이거 100%네, 진짜. 이건 그냥. 와!
와. 가자, 엔딩.
가자, 엔딩 가자. 야, 이거 너무 제대로다.
아, 근데 흐릿해도 뚱뚱한 거 보인다.
어우. 어우.
<laughs> 지방살 봐.
흐릿해도 못생겼어.
<laughs> 얼굴 모자이크 하셨네, 자체.
<laughs>
오! 왔다, 여러분들. 또 왔어요, 여기.
와, 제대로예요. 아니, 일로 내려올 순 있는데.
네.
어디까지 가냐, 이거? 이게? 뭐야?
거기다, 거기. 사람들 완전 많은데.
야, 여기다! 야, 잠깐만, 기다려봐.
전기톱, 전기톱.
야, 근데 우리, 그러면 이거, 좀 여기를 밝힐 거 없어?
네.
아, flare 내가 여기다 써버릴래. 사방에다가 던지자.
아! 아! 인정. 와, 많다. 다 밝혀, 다 밝혀, 이거.
그냥 뭐 지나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와, 저기 약간 몰려있어요. 형!
응?
그냥 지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앉아가지고 몰래 가볼까요? 바로 들켰나? 아, 들켰어요. <laughs>
<laughs> 잠깐만. 전기톱 준비. 와!
뛰어오는 거 잡아야 돼, 뛰어오는 거.
응.
지금! 그렇지, 나이스! 두 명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좋다! 최케빈님 멋있다!
아, 내가. 아니야, 뒤로, 뒤로, 뒤로.
뒤에 제가 처리함. 내가 막고 있을게요.
안 돼, 안 돼.
내가 몸 댈게, 내가 몸 댈게. 막기로. 나이스.
아, 아파.
형, 아프면 뒤로 빼셔도 돼요.
오케이. 여기서 많이 쓰네.
나이스. 됐다, 이거, 됐다, 이거. 엔딩 보겠다.
오, 좋아. 야, 침착해, 우리. 나 피도 많어. 주변에 어딨나 봐봐. 있어?
대충 처리할 때 같은데? 처리할 때 된 것 같은데?
오, 가도 되겠다.
오케이. 오, 됐다, 됐다.
오, 됐어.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진짜 다 거의 다 됐다. 형, 어려운 부분 다 지나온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오, 형! 점점 세련됐어, 동굴이.
어? 세련됐다고? 동굴이 왜 세련돼?
네, 여기 봐요.
오, 뭐야? 동굴이 아니라 건물이잖아, 이러면.
인위적인데?
그러니까. 사람 만든 것 같은, 어? 어?
응?
집이 있냐?
<laughs> 너 가정집이 있지? <laughs> 아니, 키카드.
<laughs> 한 끼 줍쇼. 돼?
오, 됐다, 됐다.
오? 이거지. 어머나.
우와, 열려.
어?
우와, 이상 소리 나.
야, 완전 깨끗해.
뭐야? 아니, 누군데 이런 걸 만들어놨어?
<laughs> 완전 깨끗해. 뭐야?
잠시만, 이 넓은 집에 탈출을 해야 되나? <laughs>
이거 드릴인데, 드릴? 이거 못 주워요?
어, 형!
어? 주워지는 게 아니네?
여기 페인트. 여기 고추장, 고추장.
어, 한편아. 근데 일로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거 안 올라가 봐도 돼?
여기 길 막혀 있어요.
아, 그래?
네, 여기 고추장 있어요.
오잉, 웬 페인트가 있지, 빨간색?
아, 몸에 칠해, 이거.
아, 그러네. 몸에 칠해졌네? 야, 여기 막혀 있으니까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
형!
어.
잠시만요. 형, 가만히 있어봐요.
아, 비주얼 봐. <laughs> 가나 초콜릿인가? <laughs>
너도 거의 지금 데드풀이야.
아, <laughs> 어.
님 데드풀, 님 얼굴 데드풀.
니모풀 가나 초콜릿. 이모꿀 허시.
한편아, 혹시 나 얼굴에다가 씌워졌으면 나 좀 봐봐.
그냥 웃긴데요, 얼굴이?
<laughs>
<laughs> 얼굴에 쓴 건 없고, 네. 좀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 한번 해보자는 거지.
<laughs> 우와!
야, 여기로 길 있어.
환풍구인가 약간? 이거 뭐 이렇게 좁지?
위쪽은 약간 텐트처럼 지어놓고, 그치?
그니까요. 어? 내려가는 길 있다. 우와! 이거 형!
왜?
최첨단이야, 문이!
왜? 오오오! 야, 이거 갇힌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얘 누구야?
뭐야, 여기 막 사진도 있어요. 아, 볼 수 있네?
근데 이건 여자애인데?
아들보다 딸이 낫죠.
야, 나 일로 왔다.
우와! 우리는 그때 이때까지 그지처럼 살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 길이야, 저 길이야, 뭐야, 어떻게. 이거 뭐야?
우와.
헉!
오, 건담!
이거 뭐야?
헉, 약. 여기서 누가 지냈나봐요. 베개가 두 개네.
야, 여기서 그 아들내미? 아니면 아까 우리가 본 딸?
네. 헉, 형!
왜 그래?
아, 진짜. 아들 여기 있으면 에바다. 어? 아빠 개고생했는데, 밖에서. 아빠는 산짐승 먹고 다녔는데.
뭐야, 여기 도시야? 왜 정수기도 있어?
아니, 아들. 아빠 연못에서, 어? 박테리아 먹고 아파할 동안 너는 생수 받아 먹었니?
<laughs>
아니지, 아들아.
야, 그냥 식당이네?
어? 형 먹다 남긴 거.
어?
<laughs> 네.
한팬님, 한팬님, 한팬님. 여기 돈 넣으면 스낵 나와요.
아, 돈. 우와! 땔감이 아니었네. <laughs>
돈 괜히 썼어. 돈 쓸 수 있어.
아, 돈.
내가 뽑는 거 주워가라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 자판기. 안 나와?
아, 자기 것만 보이나봐요.
아, 그러면은 기다려. 내가 이거 다 뽑고 너한테 다시 줄 테니까. 콜?
아니요, 형 엔딩이에요.
주는 거 어떻게 주더라?
줄 필요 있나? 저 적당히 있어요, 적당히.
여기.
또 생색 내려고 준다.
<laughs>
<laughs>
먹어, 먹어. 먹으면 남는 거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도, 먹어도. 어? 여기에요, 한팬님.
<laughs> 아니 왜 꼭 이런 길로 다녀요? <laughs> 우리 문명인인데.
우와.
대박이다 근데. 여기도 또 흔적 있다.
오, 분위기 진짜 쩌네. 아, 진짜로?
기술자의 흔적.
아, 몰라. 나도 일로 와봤는데.
아니 거기요? 형 이거 이런 거 다 찔러놔야 돼.
아, 뭔 소리야.
나중에 일어날지도 몰라요. <laughs> 아 진짜야.
<laughs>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게. 나 여기 왔더니 무슨 소리 났어, 한편아.
아니네.
아, 괴물 소리 난다.
아! 아, 뛰어!
와, 뭐야, 아이고. 야, 뒤로 가, 뒤로 가. 넓은 데로 가, 넓은 데로 가. 일단 넓은 데로 가고. 일단 넓은 데로 가고.
형, 여기 못 오네.
쟤 못 오나, 여기?
형 때리고 바로 안으로 도망치고. 반복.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샥샥샥 샥샥 불 붙이고 화염병을 던져버려.
불을 붙이고 화염병 준비 완료. 명중.
불 붙여버려. 명중해버려. 뒤로 빼고 뒤로 빼고 불 붙은 녀석.
<laughs>
잘 구워지는구만. 못 오지, 못 오지.
덩치 커서 안 되지. 적당히 커야지 임마.
커서 안 되지.
키 크다고 다 좋은 줄 아나?
그래, 한팬이처럼 좀 작은 것도 괜찮아.
그래, 나를 본받아. 스프링클러. 우와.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야, 죽었어!
화염병 진짜 세다.
화염병 진짜 세구나.
형, 샌드위치. <laughs> 어릴 때 하던 놀이.
<laughs> 아니, 어릴 때, 그러게.
햄버거. 아, 설마 일어날지도 몰라. <laughs> 안전제일.
안전제일, 안전제일.
모든 게 지금 뭐야? 밀가루 반죽.
눈, 코, 입이 어디야?
그니까. 아니 무슨 실험을 한 거야 이거? 이거는 심했다 진짜. 몇 명을 합쳐놓은 거야.
그래, 이건 심했지, 진짜.
그래. 인삼까지 네 이야기인데 이건 아니지. 형 이거 죽으면 진짜 안 돼. 우리 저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뭐야? 노란 거 이거 주울 수 있나, 혹시? 주울 수 있다.
뭐야 이거? Proto of 메겐.
Property of 메간이라고 돼 있잖아요.
아씨. 이거 편지? <laughs> 그래서 아, 메간 거.
메간 거라고, 메간 거.
메간이 아들 이름인가요? 내 아들인데.
메건이 아닌데? 딸인 것 같은데. 메건이면 보통 여자의 이름이거든요. 아까 우리가 본 여자 얼굴 걔의 이름인 것 같은데.
어? 이것도 메겐, 메겐. 근데 그림 실력이 아들인데요?
아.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딸에 대한 것들이 막 나오지?
그니까.
메간 크로스라 돼 있네?
노래 들려.
뭐야? 노래?
어?
사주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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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경계.
뭐야?
어디서 노래, 여기서 노래 나온 건가? Shut up, shut up, <laughs> shut up. <laughs> 이것도 아닌데.
어디로 나가, 근데 여기서? 여기 나가진다.
오, 왜요?
야, 방금 여자의 웃음소리 안 들렸어? 야, 저기!
오! 여자예요? <laughs>
영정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안녕?
어? 형, 나만 때려줘.
뭐야, 맞잖아! <laughs>
<laughs> 네, 싸가지 없게. 어? 이때까지 나댔지?
이빨 빠졌다.
뭘 봐, 뭘 봐. <laughs> 강냉이 다 빠지지, 그냥. 못 씹지. 이제 고기도 못 씹지. 임플란트 하던가 해라. 가셨네. 나만 때릴 수 있어. 내 특권이야. 꼽으면 플레이어 하던가.
아, 오셨어요?
자는 표정이 왜 그런가?
<laughs> 오늘의 정신과 상담은
네.
한편이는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하나?
아, 잘생긴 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담 끝났고요.
예. 지할 말만 하고요. <laughs> 상담사인가? <laughs>
<laughs>
아, 좀 어둡다 여기. 라이트 써주고. 형 탑이다. 그 아까 적혀있던 탑.
진짜로?
오, 여기.
뭐야? 너 어떻게 갔어? 여기 그냥 이렇게 점프로 하면 돼요?
형 여기 돌아오면 되잖아요. 뭐 하는 거야? 나 아니었으면 이 형 큰일 날 뻔했네 혼자.
아니, 깨져 있는지도 몰랐지. 야, 안에 이상한 소리 나. 진짜 탑이다.
아까 그 탑인데?
막 철컹철컹 철컹철컹 하는 소리 안 나?
어? 이거 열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열어? 왜 내가 안 열래?
오, 열리는 거 나한테 안 보인다, 개꿀.
아들!
보인다. 어!
설마 죽은 거 아니지, 아들? 아들 죽은 거 아니지? 아니, 푹 안 찔렸어, 푹 안 찔렸어. 따끔한 것 뿐이야. 따끔한 빨간 약 바르면 나아. 아들. 아들 대머리였니? 왜 이렇게 만들었니?
어머야, 어떡하냐.
우리 아들.
야, 아, 어우, 야, 너가 아들 이렇게 꺼내는 게 보이거든? 와, 야, 이거 너무 슬프다, 이거.
언 놈이야, 아들아. 언 놈이 그랬어, 아들아. 아들아, 그러니까 그림 쪽으로 가지 말라니까.
<laughs> 눕힌다.
아버지가 음악 하라 했지.
아들. 저 건담. 비싼 거다.
아, 야, 진짜 죽은 건가?
와, 감동적이다. 찔려 죽었나봐요.
아, 실험체로 쓰였나봐, 뭔가.
아. 아직 살릴 수 있나? 뭔가 노래가 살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쏘! 붙이니까 뭐가 된다.
아, 뭐 해보는구나. 아, 뭐 해본다.
살려, 살려! 무조건 살려! 아들, 아빠랑 나가야지. 어? 오, 살려!
아, 오, 좋아, 좋아.
다 붙여!
오, 좋아.
아들.
한팬이가 하는 게 나한테 다 보여. 오, 좋아, 좋아. 어?
아빠가 꼭 구해줄게.
아, 한팬아. 지금 저 스크린을 보니까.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탑이랑 연결돼 있네.
아, 한팬아, 여기다가.
네. 실험, 아, 재물!
아, 그래. 실험체 다른 애를 넣어야 돼.
재물! 아들아, 아빠가 복수해줄게. 더 살려줄게. 갑시다!
야, 근데 그러면은 네 아들 살리려고 다른 애 죽여야 돼, 또.
그게 내 아들이야? 그게 내 애입니까? 내 아들만 살면 돼.
아, 야, 야, 이런 이기적인.
<laughs> 지금
잠깐만. 아, 그래도 어쨌든 스토리니까.
누군가 내 아들을 썼어요, 형. 복수해야 돼.
그거지. 야, 한팬아, 그 딸인가 보다. 그 여자애.
요망한!
아니, 그 메간 크로스를 살리려고 그 메간 크로스의 부모가 너 아들을 납치를 한 거지.
아, 와, 메간 다시 잡아서 넣어.
야, 급한 대로 나라도 써라. <laughs> 아, 아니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